9점.
마지막이야. 아! 아! 10점은 안 쏘는데.
남지 않았는데요.
아.
네, 엄청
<laughs> 또 왜 울어?
안 울어. 철로 가.
와, 금메달, 은메달 땄다. 양궁 대박. 어땠어?
아, 제발 그만해줘.
어땠어? 아, 어땠어? 우리 자식 양궁 시킬 거라며.
당연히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왜?
몰라. 멋있잖아.
돈 많이 벌어야 돼.
아, 돈이 문제야? 몇 년 동안 얘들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애들 얼마나 힘들었었는데. 지금 쉬어야 돼.
<laughs>
완전 애들인데 얼마나 힘들겠다.
그러니까. 아, 동메달을 못 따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대단하다, 대한민국.
내가 생각할 땐 능력 문제 아니고 멘탈 문제야. 스트레스 받으면 흔들린 것 같아요. 임시원은 그냥 너무 이런 멘탈 너무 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기계 같아.
응. 아, 완전 애들인데. 오빠 19살 때 뭐 하고 있었어?
응. 19살 때?
어, 얘, 한 명 19살, 한 명 21살이잖아.
몇 살 때부터 했을까?
초등학교 때부터 하지 않을까?
아, 이거 보느라 손발에 땀이 나네. 지금 이제 브레이킹 보고 있는데 홍텐, 금메달, 기원, 그리고 프라다 이렇게 옷도 입었습니다. 토파 안녕. 종목이 브레이킹이다 보니까 공중파에서 아예 중계를 자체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KBS 온에어 앱을 깔아가지고 미러링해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금메달 이번에 따게 되면 한국이 세상 최대의 업적을 남긴다고 하더라고요. 중학교 때부터 팬이 돼가지고 지금 한 20년, 홍텐님이 20년 가까이 진짜 계속 최정상에 있으셨던 분이거든요. 거의 약간 브레이킹계의 약간 GOAT, 메시 정도? 해외에서는 엄청나게 유명하고 40살에 가까워지는데도 레드불 BC1이라는 세계적인 대회에서 우승을 3번이나 엄청 대단한 사람입니다. 어?
뭐가?
점수가 홍텐 졌는데.